선생님, 그리고 이렇게 얼굴을 보면 이렇게 같은 얼굴인데 뭐 이런 성형이나 시술을 한 게 아니라 좀 볼 때마다 오늘은 좀 다른 사람 같다 이렇게 느끼는 그런 얼굴들이 있잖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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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뭐 그런 얼굴들은 뭐 이렇게 관상적으로 뭐 어떻게 뭐가 있나요?
그런 분들은 그게 왜 그러냐 하면 대체적으로 그런 분들이 많으신데 어떨 때 보면 뭐 거울을 보면은 남자같이 볼 때 있고 여자처럼 보일 때 있고 또 여자로서는 또 예뻐 보일 때 있고 안 예뻐 보일 때 있고 또 늙어 보일 때 있고 젊어 보일 때 있고 머리가 잘 될 때 있고 안 될 때 있고 화장이 잘 받을 때 있고 안 받을 때 있고 그게 다 그게 뭐 어떤 기술적인 요인도 있고 어떤 기분적인 요인도 있지만 그게 왜 그러냐면 그런 사주들은 거의 중의 사주, 신의 사주, 저 같은 사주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수시로 변하고 마음도 변하는 것처럼 행동도 변하거든요. 아니, 그 이유는 뭐냐, 그 귀문이라는 게 있어요. 조상, 영가의 기운이 예를 들어서 당대로 치면 조상이 몸으로 들어와서 변해요. 그러니까 무당이 구슬할 적에 대감 할아버지를 싣고 대신 할머니를 싣고 동자 손녀를 싣고 장군님 싣는 것처럼 일반인들도 조상들이 왔다 갔다 들어갔다 들었다 나왔다 해요. 근데 그걸 몰라요. 왜냐? 일반이니까 모를 수밖에 없어요. 그건 무당이 어떤 특별한 기운을 가진 분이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구슬할 적에 점을 볼 적에 이분은 어디에 조상이 맺혀 있다. 그래서 앞에 계신 손님이 있다 하면 이분이 아주 운이 사나워. 그래서 뒤에 사자를 끌고 오신 분도 있어요. 그래서 보여서 사자로 인해서 얼굴이 시커매지거나 죽을 상하고 있는 분인가 하면 또 예를 들어서 어떤 여자분이 있어. 앞에 계신데 너무나 예뻐. 근데 선녀를 싣고 있는 거야. 그걸 몰라. 여자분인데 아주 근엄하게 대감님 모습을 알고 장군님 모습을 알고 있어. 그런 분들은 사업가. 그런 위주의 모든 눈으로 보여지는 환경이나 그런 것들이 밖에 있는 것들이 수시때때로 그 영가의 기운, 조상의 기운, 또 애기가 들어가고 나가고 모든 그 기운으로 왔다 갔다 함으로써 바뀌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사람이 그걸 몰라요. 그래서 우리들이 그거를 안 좋은 조상님들을 잘 풀어내고 보내드리면 재수를 받을 수가 있고 하던 일들이 풀리고 아픈 곳이다 하면은 아픈 곳이 나아지고 어떤 문제가 생겼다 하면 그 원인을 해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자꾸 얼굴 변하신 분들은 출이 아주 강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제가 뭐 굿을 하는 게 아니고 꼭 빌고 살아야 돼요. 꼭 빌고 살아야 되고 그분이 빌이라는 게 아니라 이런 곳에 가셔가지고 마음 닿는 곳에 가셔서 정말로 불 꺼트리지 않고 지극정성으로 그때 푼다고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계속 죽을 때까지 사주는 변하지 않습니다. 정성으로 빌게 되면은 하는 일들이 점차적으로 소원성취가 돼요. 그래서 모습도 예뻐지고 조상도 편해지고 결국은 내가 어떤 수에 있어서 편안하게 가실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얼굴이 이뻐도 좀 죽어 있는 얼굴 있잖아요.
그렇죠.
창백하고 그런 경우나 좀 그 이쁜 편은 아니라고 해도 좀 생기 있고 남들이 봤을 때 막 이쁘다는 얘기 듣는 그런 얼굴, 그런 게 이제 이런 조상님들 신하고 관련이 있는 거죠.
그렇죠. 보여지는 것들이 다 그냥 있는 얼굴이 아니라 조상하고 관련돼서 그게 얼굴이 바뀌고, 그러니까 일반인 스스로는 얼굴로 봤을 때는 보이지만 저희가 영적으로 봤을 때는 그런 영적인 기운들이 오고 가고 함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